카테고리를 확장을 할 때도 보면 참 예술이었다라고 말씀드린 게 바로 그겁니다. 자기 것을 브릿지 삼아서 새로운 것을 도전하는 거는 가장 안전한 확장 방법이다. 그러나 거기에도 자기 파괴적인 요소가 있다라고. 그 철학이 지금 이십육, 칠 년째 계속 원칙으로 돼 있는 게 뭐냐면, 세상에는 두 가지 타입의 회사가 있다. 하나는 이익을 많이 내려고 하는 회사, 또 하나는 이익을 줄이려고 하는 회사가 있다. 근데 우리는 후자라고 하는 얘기를 수시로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티타임즈 홍재 기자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이 정말 원하시는 최재홍 교수님 다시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말 원하십니까?
네, 아, 엄청 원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음.
<laughs> 아, 저희 지난번에 아마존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했었는데 마지막에 제가 핵폭탄급 하나 발언 뭔가 이렇게 소개해드릴 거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laughs> 왜 최 교수님이 아마존의 전문가신가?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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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뭔지 궁금합니다.
뭐 첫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오랫동안 연구해 오신 것도 있지만 정말 큰 게 하나 있다고 들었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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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족분께서 네, 아마존이 만약에 망하면 가정에 굉장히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laughs> 그, 절대 뭐 팔이 안으로 굽는 건 아니고요.
네.
<laughs> 예.
제가 알기로는 아드님께서 아마존 본사에서 일하고 계신다고.
예. 음, 예, 예. 그렇게 됐습니다.
혹시 뭐 어, 어떤 일, 음,
어, 아마존 쇼핑을 주로 하고요.
쇼핑 쪽에
아마존 고, grocery 뭐 이런 거 하고 있습니다.
하고 계시고.
예.
근데 아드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상상 못 하시겠지만 며느님이 또 있으세요?
아, 예. 제, 제가 아들이 있다는 것도 좀 궁, 어?
<laughs>
좀 놀라우시겠지만, <laughs> 며느리가 있다, 있는데, 그 친구도 지금 아마존에, 예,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며느님이 어, 다 두 분 다 본사에서 미국에서 계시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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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근데 뭐 전혀 특혜를 받은 건 없고요.
네. <laughs> 네.
오히려 역차별을 받고, 제가 육 개월마다 한 번씩 아마존 Day One 건물을 들어가서는 보지만, 이게 아마존은 프리 런치가 없어요. 어, 이게, 예, 그러니까 이게 모든 대부분의 좋은 회사들은 프리 런치가 있는데요.
어, 돈 내고 먹어야 돼요?
이 회사는 그런 게 없고, 그 대신에 프리 커피는 이- 있더군요.
아, 커피만.
예, 커피는 있더군요. 예.
확실히 그 데이원의 정신을 지금까지. <laughs> 아무튼 뭐 아마존을 엄청나게 길게 연구하신 거는 또 최 교수님이시지만 아드님이랑 며느님이 거기 계시기 때문에 아마 자주 아마존의 소식을 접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예, 뭐, 하고 싶은 얘기 못하는 경우가 오히려 더 많습니다.
네.
이해해 주십시오.
네. 그만큼 또 아마존을 자주 접하고 계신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이제 정말 좀 아마존의 사업에 대해서 제대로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아마존이 인터넷 서점으로 시작을 해서 이제는 인터넷 서점이 아니잖아요.
예, 예.
보니까 이베이 같은 경우는 만물상으로 시작을 했잖아요.
그렇죠. 처음부터 쇼핑 전체를 시작했죠.
그쵸.
예.
근데 아마존은 서점에서 하나하나 카테고리를 늘려 나가면서 이제 사업을 확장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예, 예.
근데 그 사업의 확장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는지 뭐 특징이 있다고.
아, 제가 그거를 볼 때는 참 예술이었다라고 해요. 물론 이제 전체적으로 그거를 처음부터 구도를 짜고서 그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처음에 쇼핑의 실물 책을 팔았죠.
어, 네. 와, 쇼핑, 네네.
온라인에서. 그 다음에 디지털 책을 팔고 디지털 콘텐츠를 팔았죠.
음. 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모바일 쪽에 옮겨갔고, 지금은 어떻게 보면 everything store가 됐듯이 그렇게 하나하나 시대에 맞게끔 옮겨갔고, 그 다음에 처음에는 단일 쇼핑몰만 했지만 그 다음에 실물에서부터 이제 디지털 쇼핑에 대한 이종 쇼핑몰까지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everything store로 간 건데, 어, 실제적으로 여기에는 전체적인 전략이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그 전략의 행동 양식은 뭐냐면, 저는 이제 팔십 대 이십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팔십 퍼센트의 기존에 있는 브릿지를 디딤돌 삼아서 그러고 난 다음에 새로운 이십 퍼센트의 신기술이나 새로운 서비스를 했다는 거죠.
네.
무슨 얘기냐면 실패 확률이 굉장히 적습니다.
자기가 해왔던 잘하는 거를 기반으로 삼아서 조금 조금씩 확장을 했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실물 책을 팔았다. 그 다음에 이북을 팔죠.
음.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킨들을 같이 얹, 얹히게 되고, 그리고 킨들 파일을 얹히면서 콘텐츠와 이런 것들도 같이 하게 되고, 그리고 거기서 전부 쇼핑이 일어납니다.
아, 그쵸. 음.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리소스를 최대한으로 이렇게 활용하는 방면으로 했다라고 하는 면에 있어서는 실패가 그만큼 다른 기업에 비해서는 줄었다라고 하는 얘기인데, 여기서 잘못하면 오해를 할 게 있어요.
음. 네.
야, 기존에 있는 거를 팔다 보고 조금, 뭐 조금 새로운 걸 하면 이 혁신이 없지 않냐.
어, 어떤 거죠? 그쵸. 뭐 아무래도 하는 거에서 조금 더 붙이고 뭐 이런 거 아니냐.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그 예를 들면 실물책을 팔다가 이북을 팔게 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요, 이게 자기적 파괴가 없으면 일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네. 음.
예를 들어서 실물책이 많이 팔리는데 이북을 많이 팔아보면 실물책이 안 팔리잖아요.
아. 어, 그런 고민들 예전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게 보통 얘기하는 자기 파괴라고 하는 건데, 여기 제프 베조스의 저는 뭐 배 사장님, 어, 배 사장님이 아주 특별한 치를 한다고 하는 게 뭐냐면, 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대사장님이요.
이북을 판매하는 판매 부서에 있는 사람들에게 미션을 주는데, 우리 종이책 파는 사업부를 <laughs> 날려버려.
<laughs> 같은 회사인데요.
<laughs> 그러니까 같은 회사인데 그들을 망하게 한번 해봐.
네. 아.
그, 그게 어떻게 보면 cannibalization이죠. 자기 거, 어, 예전에 똑같은 얘기가 아이포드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쵸. 예.
아이포드 나노가 나왔을 때 뭐 이게 팔리면 저게 안 팔리고.
음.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 파괴를 갖다가 내 거를 뭔가 파괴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것도 또 오류가 있어요.
음.
원래 그게 파괴가 아니고 그게 사실은 꿩 먹고 알 먹고죠.
네. 왜죠? 왜 하나가 줄어드는데?
아니 저기 종이책도 팔리고 이북도 팔리고 좋은 쪽으로 생각해야지.
아.
야, 내 걸 하나 죽이는 게 아니고 종이책도 팔리고 이북도 팔리고 이렇게 생각한다면 완전히 자기 파괴라고 하는 것은 파괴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둘 다 윈윈하게 되는 거죠.
음. 음. 네. 음, 발상의 전환이네요.
예, 그렇죠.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어차피 시대적 흐름으로는 한쪽으로 흘러가야 된다라고 하면 서서히 이렇게 cannibalization이 일어나는 게 중요하지, 갑자기 드랍해서 여기는 매출 제로, 여기 매출 백 이렇게 되는 건 별로 바람직하지는 않죠.
어. 음. 음.
그거를 또 다른 회사에 뺏기는 것보단 자기네들이 그거를 조금씩 먹어가면서 이쪽으로 성장시키는 게 낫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람들이 과거의 것을 브릿지 삼아가지고 새로운 것을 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야, 이게 뭐 혁신이 아니지 않냐, 그 얘기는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이 카테고리를 확장을 할 때도 보면 참 예술이었다라고 말씀드린 게 바로 그런 겁니다.
네.
자기 것을 브릿지 삼아서 새로운 것을 도전하는 거는 가장 안전한 확장 방법이다.
음.
그러나 거기에도 자기 파괴적인 요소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어. 그러면 이 책에서는 확실히 자기 파괴적으로 디지털로 넘어갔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해주신 콘텐츠 쪽으로 넘어갔으면 여전히 그건 또 책이잖아요.
예. 예.
혹시 다른 분야로 옮겨갈 때도 그런 형식으로 썼나요?
아, 제가 그것도 <laughs> 이제 재밌는 얘기가 있는데, 처음에 책을 팔았잖아요.
네. 네.
실물을 팔았습니다.
네.
그 다음에 뭐 장난감도 팔고, 그 다음에 뭐 가전제품도 팔고, 결국 실물이죠.
음, 네.
그러니까 책을 팔던 노하우가 그런 새로운 확장을 할 때 묻어난 거죠.
음,
그러고 난 다음에 디브이디를 팔았어요.
디비디요. 네.
디브이디를 팔고, 그 다음에 비디오를 팔고, 그 다음에 무슨 저기 음악 세트 같은 것도 팔고, 기기도 팔고 이랬다가, 그 다음에 이것이 디지털 콘텐츠를 다운로드 시켰어요.
네. 음, 아,
그러고 난 다음에 디지털 콘텐츠를 스트리밍을 시켰죠. 그 무슨 얘기냐면 이것도 똑같은 얘기입니다.
어,
자기가 팔고 있는 노하우가 새로운 영역에 계속 확장이 되는 거죠. 그러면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음,
동종 쇼핑몰을 확장을 하다가 그 다음에 이종 쇼핑몰로 확장을 하다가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디지털몰로 확장을 하다가 킨들이 나오면서 콘텐츠나 게임이나 뭐 영화나 이런 걸로 확장을 하다가 지금은 어떻게 되냐면 모든 걸 다 팔잖아요.
음, 어, 아,
에이부터 제트까지. 그리고 지금은 오투원이 오프원이 해가지고 북스타도 만들고 포스타샵도 만들고 뭐 홀푸드 마켓도 만들고 오프라인으로 또 확장을 하고, 이게 마치 무슨 선순환되는 듯한 느낌이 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하나도 중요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땐 그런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네. 음, 음, 아. 이게 같은 콘텐츠에서 디지털 스트리밍 쪽으로도 가고 다른 또 카테고리로도 올라가고 다른 카테고리도 또 실물에서 시작해서 또 디지털화되고 또 카테고리를 늘려가서 디지털화하고 계속 모든 걸 다 파는 어,
예. 예. 계속, 계속 확장을 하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확장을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는 전체적인 하나의 원칙이 있습니다.
음, 어떤 건가요?
쇼핑입니다. 쇼핑.
아, 쇼핑. 너무 단순한 것 같은데 또 쇼핑 이러면
아, 그런데 그거 보세요. 우리가 파이어폰을 뭐 망했다고 하지만 파이어폰도 내고, 그 다음에 킨들도 내고, 킨들 파이어도 내고, 뭐 에코도 내고 막 이런 거 다 보면 물건을 팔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네, 네. 음, 궁극적으로는 쇼핑을 위해서다.
그렇죠. 자기의 철학은 분명하게 지켜가면서 어, 자기 영역이 아닌 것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과감하게 도전한 것 같지는 않다.
어,
근데 최근에 들어서는 약간 방향이 바뀌었죠.
어, 음.
어, 최근에 들어와서는 뭐 이게 이 사람들의 영역인지 잘 모를 정도로, 왜냐하면 시대가 또 융합의 시대가 됐잖아요. 자기 영역이라는 게 없어졌잖아요. 또.
그렇죠.
그전에는 자기의 사업 영역들이 있었죠. 그런데 그것이 이제 믹스가 되면서 사업 영역이 없어지면서 누구나가 다 할 수 있는 영역이 돼버리다 보니까, 아니, 과거에는 내가 물건만 팔았는데 지금 이제 다운로드까지 시켜가면서 하는 그런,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모바일이 들어오면서 훨씬 더 그게 완전히 무-, 무너져 버렸죠.
네. 음.
지금은 뭐 그, 그런 얘기 거의 하지 않습니다. 이거, 이거는 내 영역이야 이렇게 얘기하면 그건 바보죠.
네. 아, 그 팔 대 이 전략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해주셨죠. 성장하는 전략. 근데 이 아마존에 또 유명한 전략이 따로 또 있잖아요.
예. 예.
이게 뭐 플라이휠이라고, 네.
플라이휠. 플라이휠은 이제 다른 기업들도 많이 이렇게 하는 거고요.
네.
뭐 예를 들면은 스타벅스 같은 경우도 굉장히 중요한 플라이휠이 있죠. 뭐 고객과 payment와 오더와 뭐 이렇게 해서 순환이 되는 플라이휠들이 있고, 저는 그 플라이휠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왜냐하면 그 기업의 성장에 대한 전체적인 그림을 나타내는 음. 거죠. 근데 그거 아세요?
어떤 거죠?
아마존의 플라이휠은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면 물건이 엄청 싸면 어, 고객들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 고객들이 와 이거 물건 싸다 그러면 공급자들이 어 저기 고객들이 많네?
잘 팔리니까.
그럼, 그럼 이제 물건을 또 공급하죠.
네. 네.
그러면 이제 서로 경쟁이 일어나니까 물건이 더 싸지죠.
아, 네네네.
아 그러면 이제 고객들이 야 여기 싸다 더 들어오고 이게, 이게 돈다는 거거든요. 이게 플라이휠인데 제프 베조스의 냅킨 다이어그램이라고 그래요.
네. 뭐 그 냅킨에다 썼다고. 네.
냅킨에다 그림을 그렸다는 건데 그게 일, 일종의 설에 의하면, 좀 강조하면 썰에 의하면 그 직원들을 이, 모집하기 위해서 카페에서 그 냅킨에다 이게 그림을 그리면서 야 우리는 이런 모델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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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고서 그걸 남겨두고 가서 제프 베조스의 냅킨 다이어그램이라고 그럽니다.
네. 음, 여러 군데서 했다는 얘기인가요?
아, 그럴 수도 있는데 아무튼 어, 그러한 설은 있는데 그게 저기 보면 예전에 피카소 그 화가께서 저기 술값 대신 뭐 아니면 음식값 대신 이렇게 냅킨에다 그림 그렸다는 그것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은데 <laughs> 하나의 뭐 성공 스토리일 수도 있죠.
한- 네. 네. 아, 아, 일부러 그러신 거예요? <laughs> 아, 왜 굳이 냅킨에다 그리셨나 했더니만 또 그런 이유가 있었군요.
아, 그런, 그런 뭐 제가 보기에는 성공 미담인 것 같은 얘기가 들고요.
아, 네. 그 플라이휠이라는 전략이 뭐 저희 티타임즈에서도 몇 번 다뤘습니다만, 저는 좀 궁금한 게 우리가 선순환 구조, 뭐 악순환 구조라는 이런 얘기들은 사실 자주 하잖아요.
예. 음. 예, 예.
선순환 구조 해서 뭐 티타임즈 같은 경우도 <laughs> 저희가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서 많은 분들이 보시면은, 많은 분들이 보시면 또 구독자가 늘어나고, 구독자가 늘어나면 나중에 저희 또 유튜브 수익이 늘어나면은 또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고, 이런 선순환 구조 아닙니까?
음, 음. 그쵸. 음. 음.
쉽게 얘기해서 선순환 구조랑 플라이휠이랑 뭐 다를 게 좀 있나요?
야, 그거 굉장히 철학적인 질문이신 것 같은데. 어, 이런 어려운 질문하면 항상 제가 하는 얘기 있잖아요.
왜 저한테?
어, 왜 저한테 이러세요?
<laughs>
<laughs> 그런데 제가 생각할 때 선순환은 순환에 대한 게 강조가 된 거고요.
네. 음. 아,
플라이휠 같은 경우는 뭐가 있냐면 떠도는 휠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물이나 공중에서 이렇게 휠을 돌리면 점점점 빠르게 도, 돌아가는.
음, 네. 아, 그렇죠. 가속도의 법칙인가 뭐.
예, 근데 이 저는 플라이휠을 보면 플랫폼 생각이 납니다. 아, 플랫폼의 용어 중에 그 invisible engine이라는 용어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보이지 않, 보이지 않는 엔진이다.
<laughs> 네.
플랫폼은. 그 저는 개인적으로 플랫폼에 대한 비즈니스를 어떻게 정의하냐면 인공위성 비즈니스라고 그러거든요.
어,
아, 이게 올라갈 때는 올라가면서 굉장히 힘있게 올라가다가 고장이 나서 떨어지기도 하고 가다 헐떡거리다 내리기도 하고 폭발하기도 하지만 한번 그렇게 힘겹게 올라가면 그 다음에 이제 무한동력, 무한궤도를 빠른 속도로 돌잖아요.
네. 네. 음,
플라이휠은 제가 볼 때는 한번 돌기 시작하면 자동적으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돌, 돈다라고 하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기업에서 전체를 나타내, 비즈니스의 전체를 나타내고 무엇인가 요소가 들어가서 굉장히 빠른 선순환을 하는 것을 우리 이제 플라이휠이라고 얘기를 하죠. 선순환은 순환에 대해서 이제 포커스를 맞춘 거고, 이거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빨라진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네. 아,
그런데 여기 플라이휠은 기본적으로 아마존의 비즈니스 원칙이 들어가 있어요.
어떤 거죠?
Get big fast입니다.
뭐죠?
무조건 빨리 키워라. Get big fast.
Be fast.
예, 무조건 빨리 키워라.
아,
보세요. 킨들 같은 경우 값싸게 해서 뿌렸죠.
네.
아마존 웹 서비스 값싸게 하고 퀄리티 좋게 뿌렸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이북도 뭐 사십여 차례 이상 가격 내리면서 뿌렸죠.
네.
뭐 뭡니까? 여기에는요, 아마존의 그 플라이휠에는 profit이라고 하는 용어가 안 들어있어요.
음, 기업인데.
이익에 대한 얘기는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
어,
일단 먼저 볼륨부터 키우고, 어, 저기 고객부터 키우고, 그들에 대한 서비스 먼저 해줘서 계속 고객을 먼저 늘려. 이런, 이런 철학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 그 고객 퍼스트, 고객 퍼스트라고 얘기하는 게 결국 거기서 시작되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이십여 년 동안 거의 순이익이 나지 않는 회사.
음,
이 배 사장께서 한 얘기가 두 가지 딱 지적을 한 게 있는데, 그 철학이 지금 이십육, 칠 년째 계속 원칙으로 돼 있는 게 뭐냐면, 세상에는 두 가지 회-, 타입의 회사가 있다.
네. 네.
한, 하나는 이익을 많이 내려고 하는 회사, 또 하나는 이익을 줄이려고 하는 회사가 있다.
음, 아, 두 번째 회사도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후자다라고 하는 얘기를 아, 수시로 했습니다.
네. 어,
그러면 그들의 기업 철학이나 플라이휠이든 뭐든 간에 그들은 일단은 고객을 늘리고, 그 다음에 사용자를 늘리고, 그 다음에 뭐 물건을 늘리고, 뭐 트래픽을 늘리고, 이런 거에 대한 부분이지 profit에 대한 부분은 나중에 생각한다.
음,
근데 회사 주가는 뭐 천정부지로 올라가잖아요.
천정부지죠. 네.
그래서 그 원래 씨이오들이 제일 무서운 게 주주라고 그러잖아요.
네.
근데 아마존은 주주가 오히려 씨이오를 무서워한다.
왜냐하면 저 사람의 말 한마디에 따라서 주가가 그냥 어?
올라갔다 내렸다니까요.
이익 배분, 한 번도 이익 배당을 하지 않은 회사.
음. 아, 한 번도 안 했어요?
어, 제가 알기로는 그런, 그런 거라고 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계속 올라가니까 손해 볼 게 없군요.
그러니까 아무도, 아무도 불만을 제기하지 않는 거죠.
아,
주식 한 주가 삼천이백 달러면 뭐 몇백 달러 주식 배당 받는 것보다는 훨씬 더 유리하니까.
그렇죠. 십칠 센트에서 시작한 건데.
그렇죠. 십칠 센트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와.
예. 그 지금 방금 두 번째 원칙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후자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익을 안 내겠다는 거잖아요.
예. 배 사장께서는 우리는 이익을 줄이려고 합니다라고 하는 건데, 그 이익을 줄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음.
일단 회사에서 돈을 많이 쓰면 되잖아요.
아, 그렇죠. 투자를 많이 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저기 미국에서 가장 알앤디 투자의 테크 회사 중에 일 등은 아마존이지 않습니까?
음.
벌써 몇 년째?
아.
애플의 두 배예요. 삼백억 달러가 넘거든.
어.
어, 지난해 삼백억 달러가 넘었죠. 어, 그리고
삼십 조네요. 삼십 조. 사십 조 가까운.
그렇죠. 어, 투자가 제일 일 등인 회사가 아마존이고, 그 다음에 사람을 <laughs> 제일 많이 뽑는 데가 아마존이고, 어, 그렇잖아요.
음. 아.
지-, 그 이번에 코로나 사건 이후에도 이십칠만 명이 늘어났죠.
그, 그 매출 발표할 때도 항상 요새 자랑하더라고요.
예.
우리 몇 명 늘렸어. 예.
그렇죠, 그렇죠. 어, 그, 지금 총 인원이 한 백이십만 명 되는데 우리나라 공무원 숫자보다도 많잖아요.
나라를 돌리는 회사군요.
저기 한 나라의 공무원 숫자보다도 많은 직원을 가지고 있는 회사. 물론 거기에는 이제 정규직도 있고 비정규직도 있겠지만 아무튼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거에 대한 부분은 탁월하죠.
네. 음.
사람을 많이 뽑고, 그 다음에 투자를, 아, 그 알앤디에 투자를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엠앤에이를 많이 하잖아요.
많이 뽑고 투자를 많이 하고, 네. 엠앤에이 많이 하고.
이게 이 세 가지가 기업에 있어서 돈을 쓰는 주요 요인인데, 이 세 가지에 거침없다라고 하는 부분은 아마존의 금고에는 돈이 남아있을 일이 없다.
음.
그죠? 근데 제가 본 기업, 저도 이십여 년 기업들하고 일을 했지만, 이 정말 큰 기업들은 대부분 다 아, 연구개발 투자하고 사람, 인재를 뽑는 데는 망설이지 않았다라고 부분입니다.
어.
그거는 분명히 제가 여러 군데에서 많이 본 케이스라서, 뭐 제가 그, 그 사외이사로 있던 카카오에서도 계속 그렇게 사람, 예, 그 좋은 분들 많이 모셨고, 그 다음에 탤런트를 가진 젊은 그 스타트업들 많이 인수했고, 엠앤에이 많이 했고, 합병도 하고, 이제 계속적으로 끊임없이 그런 활동들을 해야지만이 되는 거라서 돈이 남아있을 일이 없죠.
많이 늘렸죠. 인수했죠. 또 다음이랑 다 하셨잖아요. 예. 아, 이게 지금 되게 좋은 이야기, 배 사장님 또 가족과 관련되셨다 보니까 좋은 이야기 하고 있는데요.
아유, 이거 <laughs>
<laughs> 안 좋은 이야기도 사실 있어요. 이, 아, 이게 사실 지금 말씀 꺼낼 게 소비자한테는 좋은 이야기인데 또 공급자라던가 다른 파트너사한테는 좋은 전략만은 아닌 게 아마존의 가장 큰 전략 중에 하나가 이 최저가 전략, 가격 후려치기, 또 본인들이 또 피비 상품까지 만들어서 최저가로 공급을 한다라는 이게 플라이휠을 돌리는 동력임과 동시에 또 그 파트너사들한테는 또 옥죄는 또 이 안 좋은 거기도 하잖아요.
음, 예, 음, 그쵸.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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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한테 그걸 물어보신다라고 하면 어, 상당히 예, 이야기할 것이 많습니다만, 아, 가능하면 이제 줄이는 방법에서 이 플라이휠의 기본 예, 원칙이 하나 있는데, 아, 엣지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 그럽니까? <laughs> 네. 엣지요?
예. 이게 그, 이게 돌려면 이게 뭔가 툭툭 쳐줘야 되잖아요.
네.
음? 그러면 그게 뭐냐라고 하는 건데, 그 플라이휠을 돌리는 동력 중에 아마존의 쇼핑의 매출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서드 파티에서 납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체 상품도 있지만 이 같은 협조자의 상품이 있어야 되는데, 예, 이게 협조자의 상품이 없으면 매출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날아가는 거예요.
네. 네. 어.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아마존에서 계속적으로 피비 상품을 만들든지 아니면 필요 이상의 저가를 해서 너무 낮추게 되면 이 서드 파티의 도움을 못 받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대사장님의 주주서한에도 우리 매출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우리의 협조자한테 납니다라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건 한계가 있다라고 봅니다.
네. 음.
사실은 우리 이마트나 롯데마트나 아니면 이런 쇼핑몰에서도 그 피비 상품을 만들긴 하는데 그게 계속 가게 되면 그 회사 망합니다.
네.
어, 저기다 넣으면 우리가 언젠가 저기 뺏길 거야.
파트너를 잃게 되는 일이군요.
뺏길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되죠.
네.
어, 그게 예를 들면 라면이 잘 팔린다고 해서 피비 상품을 만들게 되면 고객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 저기 농심이나 오뚜기나 뭐 기타 이렇게 라면 회사들보다는 품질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잖아요.
네. 그렇게 생각하겠죠.
그 다음에 뭐 가격도 좀 싸고 이러니까 고객들은 그거에 대한 신뢰를 과거보다 백 퍼센트 하지 않죠.
네.
아, 그래서 그게 적정한 수준에서 자기 회사의 이익을 위해서는 필요는 하지만 그것을 전적으로 다 밀었을 때는 제가 보기에 그 회사는 망하는 길로 가는 거다라고 하는 거죠.
아.
결국은 플라이휠을 돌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서드 파티 협조입니다.
음.
결국은 그게 상생이죠. 같이 나가지 않으면 결국은 제가 보기에는 그거는 장기적으로 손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교수님 보시기에는 아마존은 상생하고 있나요?
현재로서는 아, 잘하고 있죠.
현재로서는.
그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아마존이 그 생각보다 도네이션에 좀 다른 기업보다 덜하고 그 다음에 사회적 역할이 덜하다라고 하는 그런 소문들인데, 제가 저는 육 개월에 한 번씩 사실 시애틀에 가서 아마존 거기가 시애틀 자체가 몇십 군데가 다 아마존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음. 네.
아마존 타운이죠.
아, 뭐 대학교 막 캠퍼스처럼 이렇게 많은가 보네요.
예, 그러니까 건물도 다 다르고 여기는 에이더블유에스 하는 데고 아마존 고 하는 연구실이고 여기서 아마존 뭐 이런 식으로 전부 퍼져 있는데, 거기에 식당들의 상당 부분은 아마존이 젊은이들을 교육하는 그런 장소로 쓰이고, 그 다음에 어린아이들 이렇게 kindergarten 같은 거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곳곳에 도시 곳곳에 바나나 트럭이 있어요.
음. 그건 뭐예요?
바나나가 쌓여 있어요.
그냥 갖고 가면 되는 거예요?
예.
오, 아, 프리 런치는 안 되는데 프리 바나나는 되네요.
근데 그게 사실은 직원을 위해서 한 게 아니라 거기에 이제 환경 어려운 사람들이 가서 굶지 마세요.
네.
이런 의미로 그 바나나를 싸뒀는데 이제 저도 가져가고 저기 이제 주위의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아, 아. <laughs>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 도시를 몇 개 기업이 거기가 사실 인구가 칠팔십만 밖에 안 되거든요.
음. 네.
근데 몇 개 뭐 보잉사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스타벅스라든지 뭐 이런 아마존이나 이런 기업들이 벌어먹이는 거죠.
어,
그래서 기업이 커야 사실은 도시가 크고 국가가 크고 뭐 이런 아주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어, 시애틀 저는 잠 못 이루는 밤이랑 스타벅스만 알고 있었는데 아마존의 또 타운이군요, 거기가.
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혼자 크는 게 아니라 다 이 파이 안으로 데리고 들어와서 같이 크겠다라는 전략으로 간 거군요.
음, 음. 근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기업의 입장에서 야, 우리 서드 파티를 키워줘야 돼, 이런 건 아니겠죠.
음.
내가 성장을 하려고 하니까 다른 이의 힘을 빌린 케이스인데, 저는 그게 결국은 이제 성공을 하게 되면 이제 미담으로 남으니까 야, 우리는 저기 상생을 하면서 서드 파티와 같이 성장하는 회사가 돼서.
네. 음. 네.
그러나 제가 기업들에게 꼭 강조하는 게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혼자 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아.
같이 하세요. 결국은 나도 이익이 되고 저쪽도 이익이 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음. 지난 시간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혼자 하지 마세요. 팀으로 가면 멀리 갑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기업으로서도 혼자 하지 마세요.
음.
같이 힘을 모아서 같이 가세요.
예. 아니, 지금 서, 그 성장해 있는 거 한번 보세요. 애플? 그렇게 독립적이고 고집이 센 기업이 성공한 이유가 앱스토어잖아요. 그 앱스토어는 자기네들이 만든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플랫폼이죠.
예, 그 서드 파티의 개발자들이 만들고 소비자들이 만든 거고, 지금 있는 쇼핑몰들도 다 오픈마켓화 돼 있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쇼핑 플랫폼이 아마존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혼자 가서가 아니다. 같이 가서다라고 볼 수 있겠군요.
그렇죠. 예. 아, 그런 정신을 잊어버리면 제가 보기에는 기업은 오래 가지 않습니다.